통계적 추정 개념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모평균과 표본평균, X by 평균, 분산, 표준편차. 자, 용어를 좀 보면요. 표본이라는 게 있습니다. 조사를 하기 위해서 모집단에서 뽑은 일부분 또는 추출한 자료를 말한다. 보통 자, 이게 모자를 붙였어요. 나중에 이제 표본하고 구분을 하기 위해서 모자를 붙인 겁니다. 일반적인 집단을 말하는 거고요. 전체 집단. 그 다음에 임의 추출이라는 거는요. 표본을 선택할 때 모집단에서 선택한 표본이 각 대상이 표본에 포함될 확률이 모두 같도록 추출하는 방법을 말한다. 표본 조사라는 게 있습니다. 모집단에서 뽑은 표본을 조사하는 것을 말한다. 자, 모평균이 M이고요. 모표준편차가 시그마인 모집단에서 임의 추출한 크기가 N인 표본이 표본평균 X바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한다. 자, 표본평균을 X바라고 합니다. 자, 요게 제일 중요해요. 우리 통계적 추정에서는 이 표본평균 얘를 어떻게 이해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 표본평균을 좀 설명을 드리면요. 자, 예를 들어 모집단이 있어요. 자, 모집단이 있는데 키를 가지고 제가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생들의 키가 있는데, 키가 어느 학교의 학생들이라고 할게요. 키가 뭐 170도 있고 171도 있고, 그 다음에 좀 크면 뭐 78, 그 다음에 뭐 165, 키들이 쭉 있겠죠. 자, 이거의 평균이 예를 들어서 170이라고 보겠습니다. 170. 그럼 학생들이 이 170 근처에 좀 많이 있고, 키 뭐 큰 178, 185 이런 학생은 조금 있겠죠. 그리고 뭐 너무 작은 학생들 160, 155 이런 학생은 아주 조금 있고, 대부분은 다 170 근처에 제일 많이 몰려 있을 겁니다. 자, 여기에서요, 표본을 뽑아야지. 표본을 뽑는데 n개를 뽑습니다. 자, n개를 뽑으면 여기도 뭐 키가 쭉 있을 수 있겠죠. 쭈루루루루. 자, 예를 들어서 뭐 10개를 뽑았다고 볼게요. 편의상. 자, 10개를 뽑았습니다. 자, 10개를 뽑았을 때 요거의 평균, 10개를 뽑은 거의 평균을 이 표본 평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 표본 평균은 이 모평균하고 뭐 똑같진 않겠죠. 예를 들어 이 값이 171이 나왔다고 보겠습니다. 근데 우리 표본을 또 다르게 뽑을 수 있죠. 다르게 또 10개를 뽑았어요. 근데 여기서 표본 평균을 구했더니 이때는 169가 되고요. 또 표본 평균을 뽑았습니다. 이렇게.
자, 표본을 뽑아서 평균을 내보니까 이때는 172가 나왔고요. 또 표본을 뽑아서 평균을 구했더니 이때는 170이 나왔다. 이랬을 때 자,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냐면 이 표본 평균, 자, 이것들 있죠, 지금 나온 값들. 자, 이것들의 특징을 보는 거예요. 자, 이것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 이거죠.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것들을요, 이것들을 다시 평균 내요. 즉 이것들 모든 가능한 한 모든 이렇게 뽑는 방법들을 다 해서 실제로는 개수는 어마어마하게 많겠죠. 근데 그거를 이론적으로 이걸 다 더한 다음에 개수로 나누면은 모평균과 같아지더라 이거죠. 170이 나온다 이겁니다. 그래서 표본 평균을 다시 평균 내면, 그러니까 이게 표본 평균의 평균입니다. 평균 용어가 두 번 들어가죠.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과 같다. 자, 이거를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약간 그 느낌을 가져야 돼요. 아, 이거를 뽑아서 다 하면은, 예를 들어 어차피 평균이 170이니까 이걸 평균 내면은 어떨 때는 170보다 큰 것도 있고 뭐 좀 작은 것도 있는데 어차피 다 뭐다? 평균을 내면은 원래 모평균과 같아지겠다. 이런 느낌을 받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평균 말고 이제 분산이 있죠. 자, 분산이 더 중요합니다. 분산이라는 거는요, 이 평균을 기준으로 퍼져 있는 정도예요. 그러니까 평균이 170이면은 뭐 170도 있고, 키 큰 학생들은 뭐 180 넘는 학생도 있고, 좀 작은 학생은 160대도 있고 150대도 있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있는데, 자, 내가 이게 평균을 냈어요. 몇 개를 뽑아서, 예를 들어 10개 또는 뭐 100개를 뽑아서 평균을 내면은 이 표본 평균들은 그래도 이 170에 좀 가까운 애들이 나오겠죠. 그렇죠? 더욱더 170에 가까운 애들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요게 170인데 표본을 뭐 10명을 뽑았는데 이게 185 이처럼 이렇게 이게 나오기는 상당히 힘들겠죠. 뭐 안 나오는 건 아니지만은 얘가 만약에 전체 학교가 학교에서 185가 뭐 5명 있다. 그러면은 자, 이 중에서요, 이거 비율이 이 개수 비율 중에서 평균이 185 나오는 거는 거의 힘들겠죠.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대부분은 다 뭐다? 170 근처에 있다. 값이 다 비슷하니까 분산이 어떤 건가요? 분산이 작아지는 거죠. 그래서 원래 있던 이 모집단의 분산보다 표본 평균의 분산은 작아집니다. 근데 이 n을 많이 뽑으면 뽑을수록 더욱더 평균에 가까운 값들이 나오기 때문에 분산값은 더욱더 작아져요. 그래서 얼마만큼 작아지느냐? 원래 모분산을 n으로 나눈 것만큼 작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표본 평균의 분산은 모분산을 n으로 나눈 것만큼 작아지더라. 그래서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표본 평균들 평균 내면 모평균과 같고요. 표본 평균을 분산을 구하면 모분산을 n으로 나눈 것과 같다. 표준 편차를 루트 씌운 거니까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됩니다. 자, 요 내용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외울 때는요, 평균은 같고 분산은 n 나눈다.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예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모집단의 확률분포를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표가 주어졌고요. 이 모집단에서 크기가 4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여 구한 표본 평균을 x바라고 하자. 자, 표본 평균의 평균이 6분의 5일 때 a 플러스 2b의 값을 구하시오. 자, x바를 이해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랬죠. 이건 표본 평균이고요. 얘의 특징은 자, 표본 평균들을 평균 내면 모평균과 같고요. 표본 평균들을 분산을 구하면 이 모분산을 n으로 나눈 것과 같다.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여기서 자, 표본 평균이 평균이 나왔죠. 자, 이거는 모평균과 같다고 했죠. 그 모평균이 6분의 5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일단 확률의 합은 1이 돼야 되기 때문에 A와 B를 더한 게 3분의 2가 되면 되겠죠. 이렇게 식이 하나 주어지고요. 평균이 6분의 5니까요. 평균은 이렇게 곱한 다음에 더하면 됩니다. 곱하면 0, 곱하면 A, 그리고 2B. 평균이니까 6분의 5. 두 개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죠. 근데 어차피 구하는 값이 A 플러스 2B네요. 여기 나왔네요. 답은 6분의 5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공장에서 생산하는 화장품 한 개의 내용량은 평균이 201.5g이고 표준 편차가 1.8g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자, 정규분포 문제죠. 확률 밀도 함수를 그려놓고 문제를 좀 풀어봅니다. 자, 평균이 201.5, 표준 편차가 1.8, 아래쪽에 표준 편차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따르는데요. 자, 이 공장에서 생산한 화장품 중 이미 추출한 9개의 화장품의 내용량이 표본 평균이 200g 이상의 확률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건 모집단이에요. 이거 X라고 하면, 자, 모집단의 분포가 이런 거고요. 자, 여기서는 표본 평균의 또 분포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고 이렇게 아는 거예요.
근데 특징이 있죠. 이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과 같다. 요거와 요거의 평균과 같은 겁니다. 201.5니까 얘도 201.5가 되고요. 그리고 표본 평균의 분산은, 자, 모분산을 n으로 나눈 거. 그럼 표준 편차는 얘를, 자, 루트 씌우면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되겠죠. 그래서 이 표본 평균이 1.8인데, 자, 9개의 표본을 뽑습니다. 여기 대입해 보면 루트 9분의 표준 편차가 1.8, 3분의 1.8이니까 0.6. 그러니까 여기서의 표준 편차는 0.6이 되는 거예요. 즉 X바는 평균이 201.5, 표준 편차가 0.6인 분포를 따르는 겁니다. 자, 이럴 때, 자, 표본 평균이 200g 이상일 확률을 구하는 거예요. 200이 이거보다 작으니까 이쪽에 있겠죠. 200 이상이니까 이 확률을 구하는 겁니다. 이렇게 뚝 잘라서 이쪽은 절반이니까 0.5가 되고요. 자, 이쪽만 구하면 되겠죠. 요거 표준 편차의 몇 배만큼 떨어진지를 보면은 201.5에서 200 빼면 1.5죠. 그러니까 1.5를 0.6으로 나눕니다. 이게 표준화 시킨 거랑 같은 거예요. 자, 부호는 일단 안 본 거고요. 그러니까 6분의 15, 3으로 나누면 2분의 5, 그러니까 2.5가 되겠네요. 2.5. 그러니까 이쪽으로 2.5칸. 자, 그래서 표준 편차에 2.1칸, 2칸 반만큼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넓이는 2.5칸이니까 이거 보면 되겠죠. 0.4938. 그래서 이 넓이가 0.4938. 요거 전체니까 이쪽 부분이 0.5와 0.4938 더하면 0.9938. 그래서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표본평균 X바의 분포의 응용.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의 표본평균의 분포. 자, 모집단이요. 정규분포를 따르면요. 자, n이 크기에 관계없이, 자, 표본평균 X바는 정규분포를 따릅니다. 자, 평균은 똑같고 분산은 n 나눈다 그랬죠. 평균 같고 분산은 n 나눈다. 그리고 n이 충분히 큰 표본평균의 분포. 이거 보면 모집단이요. 정규분포를 따르지 않아도, 그 모집단이 정규분포가 아니라고 하더라도요. n이 충분히 크면 표본평균 x바는 근사적으로 정규분포를 따른다. 그래서 이 정규분포가 중요한 겁니다. 모집단이요. 정규분포를 따르지 않아도 표본평균은 정규분포를 근사적으로 따르는 겁니다. 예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규분포, 자, 평균 0, 표준편차가 분산이 4의 제곱이죠. 얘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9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여 구한 표본 평균을 x바라고 하고요. 또 정규분포, 자, 3,2의 제곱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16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여 구한 표본 평균을 y바라고 하자 그랬습니다. 네, 자, 이 관계를 만족시키는 상수 a의 값을 구하셔. 일단 x바를 볼게요. 우리 그래프로 확률 밀도 함수 바로 그려놓고 보겠습니다. 자, x바를 보면요, 분포가. 자, 평균은 모평균과 같은 0이고요. 0. 그 다음에 표준편차는요. 여기 표준편차 써보면 표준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됩니다. 원래 분산이 n분의 시그마 제곱이죠. 이거 루트 씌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루트 n분의 시그마. 9개, 표본이 9개니까 루트 9는 3이고요. 다음에 모 표준편차는 4입니다. 그래서 평균이 0이고 표준편차가 3분의 4. 이걸 따르는 정규분포가 되고요. X바는. 그 다음에 이제 Y바를 보면요. 자, 이 정규분포에서 표본이 16인 표본을 구한 겁니다. 이쪽 아래쪽에 Y바의 분포를 써보면요. 평균은 모평균과 같은 3이고요. 그 다음에 자, 표준편차는 이거 모표준편차 2죠. 2를 요 2를 루트 n, 즉 16 집어넣으면은 루트 16은 4가 되겠죠. 4분의 2. 4분의 2는 약분하면 2분의 1. 자, 이걸 따르는 거예요. 자, 이걸 따르는데 문제가 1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 x가 x바가요. 그러면 그림에 나타내보면 0이 여기 있으니까 1이 여기 있겠죠? x바가 1보다 크거나 같다. 이겁니다. 자, 요 확률이 자, y바가 a보다 작거나 같다. 자, y보다 a인데 a가 이쪽에 있을 수도 있고 이쪽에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작거나 같다면은 이 왼쪽 부분 색칠돼야 되는데 3보다 크면은 말이 안 되죠. 이건 0.5보다 큰데 여기는 0.5보다 작죠. 그래서 a는 이쪽이 아니라 이쪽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와 여기가 확률이 똑같아지는 그런 상수 a 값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떨어진 정도가 같아야 되죠. 자, 이거 보면은 이 길이가 1에서 0 빼주면 1인데 1을 표준 편차로 나눈 거 3분의 4, 즉 4분의 3이 나오고요. 4분의 3칸입니다. 칸수로 따지면 4분의 3칸, 표준 편차의 4분의 3배라는 뜻이고요. 자, 이쪽도, 자, 이쪽이 3에서 A를 빼주고요. 요 길이입니다. 요 길이를 2분의 1로 나누면 여기 칸수 나오죠. 자, 요게 4분의 3과 같아야 돼요. 이거 정리해보면 분자분모 2 곱하면은 6-2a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 값과 이 값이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6-2a는 4분의 3. 이거 넘어가면 2a 되고요. 이거 넘어가면 6 빼기 4분의 3이 되겠죠. 4분의 24 빼기 3이니까 21. 그리고 자, 2로 나누면 a 값이 8분의 21 이렇게 됩니다. 다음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모평균의 추정과 신뢰도. 자, 모평균을 이제 추정을 해보면요. 모집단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자, 예를 들어 키를 볼게요. 키가 뭐 170도 있고 171도 있고 쭈루루루 이렇게 있을 텐데, 자, 모평균이 있겠죠. 자, 모평균이 있는데 이게 얼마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얘를 추정하는 방법이에요. 얘를 모르는데 몰랐기 때문에 자, 표본을 뽑습니다. 표본을 뽑아서 자, 요거의 평균을 구해요. 이게 표본 평균이죠. 그럼 이 표본 평균을 구했을 때 이 표본 평균이 이 M하고 똑같지는 않을 거잖아요. 우연히 똑같을 수도 있겠지만은, 자, 똑같지는 않고 뭐 근처의 값을 갖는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는 있죠. 예를 들어서 뽑았더니 키가 뭐 이렇게 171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 모평균이 얼마인지는 몰라도 171 근처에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이 모평균을 어떻게 얘기하냐면요. 자, 이 모평균 M은 171에서 어떤 수 뺀 거, 요거보다는 크거나 같고, 171에서 뭐 좀 더한 거보다는 작거나 같다. 자, 예를 들어서 뭐 한 이 정도 빼보면은, 2 빼보면은 169부터 173 사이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요것만 얘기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여기에 들어갈 확률까지 얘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들어갈 확률이 95%다. 예를 들어서 이것까지 얘기를 해줘야지 이가 의미가 있어요. 이럴 때, 자, 요거를요, 여기서 말하는 이제 신뢰 구간이라고 합니다. 신뢰 구간. 자, 얘가 신뢰 구간이고요. 이 95% 요게 신뢰도입니다. 95%의 신뢰도를 가지고 구간은 이렇게 된다. 이런 식으로 추정을 하는 거예요.
요거를 다시 x바로 표현하면 이렇게 됩니다. m은 뭐다? x바 근처에 있다. 그래서 x바 빼기 자, 뭐와 x바 플러스 뭐 사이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여기 이제 신뢰도가 몇 퍼센트냐, 뭐 95%냐 또는 뭐 99%냐. 주로 이거 두 개를 많이 씁니다. 대표적으로. 자, 그거에 따라서 여기 써주는 값이 좀 달라집니다. 어떤 거를 써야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바의 분포를 보면요. 표본 평균의 분포입니다. 이 특징이 제일 중요한 게 얘의 평균은 모평균과 같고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서요, 이게 95%가 되려면요, 자, 얘를 기준으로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 확률이 0.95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기준으로부터 이 절반이니까 요만큼 확률은 2로 나누면 0.475가 됩니다. 그래서 이 확률에 대한 것을 표준 정규분포표에서 찾아보면요, 평균으로부터 1.96칸 떨어지는 거. Z값이 이제 표준화 시켰을 때 1.96이 나옵니다. 1.96일 때가 0.475가 돼요. 즉 여기 값이 얼마냐면은 평균이 m이죠. 여기는 m 플러스 1.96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x바가요, 표본 평균이 x바 값이 m하고의 이 차이가 자, 요거, 그러니까 여기에서 요거 뺀 거 써보면요, 이렇게 되겠죠. X바 빼기 m 또는 뭐 m 빼기 x바라고 해도 된다. 이거 절대값 이렇게 해준 게 1.96의 루트 n분의 시그마보다 이렇게 작거나 같으면 요 안쪽에 있는 확률이 이렇게 95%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 절대값 아니니까 절대값에 예를 들어서 m-x bar라고 써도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풀어주면 m-x bar가 마이너스 1.96의 루트 n분의 시그마와 1.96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요 사이에 있으면 되고요. x바를 더해주면은 이거 사라지면서 여기 x바가 더해지겠죠. 그러면은 요 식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뭐 정확한 증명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감을 잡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 99% 그러면 이게 99가 되는 걸 찾아보면은 여기가 1.58을 쓰면 돼. 2.58. 2.58 쓰면은 99가 되고요. 그러니까 임의로 다른 신뢰도가 이거 이외에 다른 것들은 이걸 찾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이거를 뭐 x바 빼기 k라는 걸 써요. k의 루트 n분의 시그마. K 값은 신뢰도에 따라서 바뀝니다. 95%면은 1.96, 99면 2.58. 다른 경우는 그거에 맞는 걸 찾아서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요, 신뢰 구간의 길이라는 게 있는데 신뢰 구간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에요. 차이. 그러니까 이거에서 얘를 빼주면 됩니다. 빼주면은 모양이 이렇게 돼요. 2배의 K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요게 신뢰 구간의 길이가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뭐 오차를 구하라, 오차의 최대값을 구하라면 이거 차이거든요. 차이는 그냥 1.96, 여기 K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걸 말해주면 되는 겁니다. 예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ABCD 네 지역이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의 키를 조사하기 위하여 각 지역에서 표본을 추출하여 표본평균을 구하였다. 각 지역의 키 분포는 정규분포를 따르고 각 지역의 분산은 다음과 같이 알려져 있다. 표가 있고요. 자, 위 표를 보고 모평균의 신뢰 구간에 대한 보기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Z가 0과 1.96 사이일 때 0.475, 요거 두 배 해주면 0.95 나오죠. 즉 95%로 추정할 때 K값 우리 1.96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두 배 해주면 0.99가 됩니다. 99로 추정할 때가 K값 2.58을 쓰면 됩니다. 자, 구간 AB에 대하여 B-A를 그 구간의 길이라고 한다. 자, 기역 보면요. B와 C의 신뢰도 95%의 신뢰 구간의 길이는 같다. 신뢰 구간의 길이가요, 이렇게 되죠. 2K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됩니다. 근데 B와 C를 보는데 신뢰도 95%로 똑같죠. 똑같으니까 K값 똑같고요. 그 다음에 N과 시그마를 보면 되는데, 자, B와 C를 봅니다. 자, 표본의 개수 400, 400으로 똑같아요. N 똑같죠? 그 다음에 표준편차인데 어차피 분산이 16, 16 같죠? 그럼 표준편차도 4, 4로 같겠죠? 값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같다고 했으니까 기역은 맞고요. 자, 니은 A의 신뢰도 95% 신뢰구간의 길이가 C의 신뢰도 99의 신뢰구간의 길이보다 짧다. 자, 이걸 볼게요. 자, A 95면은, 아까 95일 때가 K 값을 1.96 씁니다. 그러면 자, 2 곱하기 1.96에 자, A니까요. A 표본의 개수가 100. 그럼 루트 100이니까 10분의 표준편차. 자, 분산이 36이니까 표준편차는 6이 되겠죠. 6. 자, 요거하고 자, C의 신뢰도 99. 99%면 2.58 씁니다. 2 곱하기 K 값이 2.58에 그 다음에 C니까 표본의 개수가 400이죠. 루트 400은 20이고요. 표준 편차는 분산이 16이니까 루트 씌우면 4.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누가 더 큰지 이제 확인하면 되겠죠. 일단 2, 둘 다 2 있으니까 이렇게 사라지고요. 일단 이것도 0, 0 하나씩 지울게요. 10 곱하면 이렇게 사라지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2가 약분돼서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양변 또 2로 나누면 이거 사라지고 3. 그럼 3 곱하기 1.96하고 2.58. 거의 2니까 3 곱하면 거의 6에 가깝겠죠. 5. 뭐가 나올 거고요. 2.58이니까 이 값이 더 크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자, A 이쪽이 더 짧다고 했죠. 근데 이쪽이 더 크죠. 니은은 틀렸습니다. 자, 디귿 B의 신뢰도 95%의 신뢰구간의 길이가 D의 신뢰도 95% 신뢰구간의 길이보다 짧다. 자, 95, 95 이번에 똑같죠. 요 K 값 똑같아요. 2K까지 똑같을 거고 나머지만 비교해 보겠습니다. B니까 여기 400 들어가면 루트 400 20분의 표준 편차는 요거 루트 씌우면 4가 되고요. 그 다음에 D 보면요. 자, D는 표본의 개수가 100이죠. 루트 100은 10. 자, 표준 편차는 루트 씌우면 5 이렇게 됩니다. 자, 10분의 5, 2분의 1이고 이건 20분의 4니까 이쪽이 더 크죠. 그래서 이 값이 얘보다 짧다. 짧다고 했으니까 참이 되겠네요. 그래서 옳은 것, 기역과 디귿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농가에 생산하는 석류의 무게는 평균이 M 표준편차가 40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한다. 이 농가에서 생산하는 석류 중에서 이미 추출한 크기가 64인 표본을 조사했더니 석류 무게의 표본평균의 값이 X바였다. 이 결과를 이용하여 이 농가에 생산하는 석류의 무게의 평균 M에 대한 신뢰도 99%의 신뢰구간을 구하면 예이다. C의 값을 구하시오. 자, 99로 추정을 하면요. 이 M이 자, 표본평균 X바 빼기, 자, 99일 때 아까 이거 두 배 해주면 0.99 나오죠. 99가 2.58 쓰는 겁니다. K값 2.58. 그래서 K의 원래 루트 n분의 시그마인데 K 값이 2.58 곱하기 루트 n 표본의 크기가 64이죠. 루트 64는 8이고요. 모 표준편차, 표준편차가 40. 이렇게. 그리고 x바 플러스 한 다음에 똑같이 쓰면 되겠죠. 2.58에 8분의 40. 그러니까 여기서 요 C 값이 요거 되겠죠? 그러니까 C 값은 2.58 곱하기 8분의 40. 자, 약분하면요. 이거 5, 8, 40이니까 5가 되고요. 자, 여기다 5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5, 8, 40에 5, 25에 그 다음에 2 이렇게 되겠네요. 0 2개.
그래서 12.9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